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65,000원 부근, 여기서 다시 한번 방향성을 잡기 위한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우선 5주선, 5일선과 21선을 돌파를 하면서 그 구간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상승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으로 보시면은 67,500원까지는 양봉으로 올라와줘야 탄력을 받을 수가 있고, 또다시 여기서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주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이 구간까지는 올라와줘야 상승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시세 분출하면서 5월선을 돌파를 해줬죠. 하지만 이탈을 하면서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5월선을 올라와서 유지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7만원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들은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67,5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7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62,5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더리움클래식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HLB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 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RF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